자, 이어서 10-5번 내용 보시면 타이틀이 분수함수의 부정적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분수함수도 다항함수의 일종으로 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랬을 때 어떤 분수꼴을 이야기하는 거냐? 기본적으로 첫 번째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는요. 자, 앞서도 얘기했듯이 분수꼴인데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는 형태인지를 먼저 확인한다 이겁니다. 첫 번째 확인은 분수꼴인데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ln 절대값 분모라고 쓰겠다 라는 거. 자, 근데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치환해서 가자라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건 치환하는 형태를 말하는 건 아니고 그냥 분수함수라니까 자, 다항식분의 다항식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보세요. 가분수 형태가 나오면 어떻게 할 거냐. 가분수라는 거는 식의 차수를 보는 거였네. 수투에서도 분모 차수보다 분자 차수가 더 어떠면? 크면. 물론 분자 차수가 더 큰 것들을 가분수라고 부르지만 같은 것도 가분수라고 불러요. 그럼 가분수는 어떻게 풉니까? 라고 한다면 자, 대분수로 바꾸어서 풀어 이거입니다. 대분수로 바꾸어서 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거기 나와 있는 예를 보죠. 자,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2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적분해봐 라고 한다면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나? 근데 그렇진 않아. 그렇죠? 분자 차수가 분모 차수와 동일한 가분수구나. 그러면 우리는 대분수로 바꾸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대분수 바꾸는 요령이 뭐였냐? 그러면 분모를 그대로 찍어 놓으시고요. 자, 1 더하면 되네요. 이렇게 분리하겠습니다. 됐지요? 인테그랄 1이지요. 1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냥 적분한다는 거야. 대분수 바꿔서. 자, 2를 적분하면 뭐고요? X고요. x분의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니까 ln 절대값 분모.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 1이죠? 오케이. 그래서 ln 절대값 분모. 그런 다음에 c를 붙이시면 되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세 번째. 가분수 아니고 진분수면 어떻게 해? 라고 했을 때 진분수. 진분수라는 거는 자, 분자 차수가 더 작은 거야. 그럼 당연히 변형할 필요도 없겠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꼴로는 자, x분의 1 dx. 아까 했네요. 분수꼴. 뭐 굳이 가분수도 아니니까 변형할 필요도 없고요. 이게 ln 절대값 x 이렇게 된다라고 배웠는데 자, 여기서는 보고자 하는 꼴이 이런 꼴이 아니고요.
자, 분모가 다음과 같이 곱의 꼴로 되어 있는 식을 보자는 거야. 이걸 한 번에 분모 2차잖아. 그럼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는 경우. 자, 무슨 경우냐면 봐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x네요, 분모가. 그런데 자, 이렇게 있어요. 아, 그러면 분모 차수, 분자 차수 봤더니 분모 차수가 더 크죠? 진분수구나. 하지만 우리는 제일 먼저 이것부터 본다는 거죠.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나요? 있죠? 그러면 ln 절대값 분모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근데 문제는 얘는 2차인데 미분한 1차가 분자에 있지는 않더라. 그럼 어떡하지? 라고 했을 때 분리하겠다는 거야. 분모가 곱의 꼴일 때 분리하는 테크닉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부분분수 변형이라고 배웠네요. 그래서 A, B 분의 1을 자, 통분하기 전 상태로 돌려놓는 거 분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자, 이게 계수 들어가고요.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들어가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쵸? 근데 모든 식이 공식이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식 적용이 안 되는 것들은 나중에 이제 항등식을 이용해서 그냥 분리하는 건데 그건 이따 대표형 가서 할게요. 이해했죠? 기본적으로. 자, 이런 건 뭐 기본 꼴이죠. 자, 이거 보시면 자, 부분수 변형에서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1이니까 쓸 필요 없죠. 그래서 이걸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분리하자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얘는 ln 절대값 x, 얘는 ln 절대값 이렇게 그냥 쓰고 마무리하셔도 되고요. 혹은 좀 더 간단히 정리하고 싶으시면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죠. 그래서 ln 절대값 절대값 나누면 그냥 절대값 길게 쓰고 x 플러스 1분의 x 이렇게 정리해서 쓰셔도 됩니다. 정리할지 말지 그냥 니네 마음대로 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관련된 문제를 풀죠. 13, 14. Y는 fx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x 플러스 1분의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예요. 이랬어요. 접선의 기울기, 임의의 점 x, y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래서 그냥 도함수 알려준 거야. 저게 표현이. 자, 도함수가 이거고 이고. 자, 0,2를 지나 그랬으니까 f0이 1이야. 그래서 f1이 뭔 거 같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결국 최종적으로 f2를 구하라니까 주어진 도함수를 적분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봤더니 분모보다 분자 차수가 더 크단 말이죠. 그럼 대분수잖아요. 아, 그래서 이걸 적분하려면, 자, 저걸 적분하자는 거야. 그래서 x 플러스 1분의, 자, 요 대분수를 적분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게 fx겠지요. 가분수네, 가분수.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보자. 자, 그럼 어떻게 바꿀 거냐? 자, 분모를 똑같이 찍어놓고 과연 여기다 뭘 곱해야 될까? 라고 했을 때 최고차항을 맞추겠다고 여기다 2x만 딱 곱하시면 한 번 더 해야 돼요. 불편해. 그래서 어디까지 맞추냐면 상수항을 제외하고 요 두 개를 맞춰봅니다. 상수항 제외하고 요 1차항까지 맞춰보자. 자, 우선은 2차항 맞추려면 여기에 2x가 들어가야지 2x제곱이겠죠. 상상하세요? 1차항 계수가 1 나오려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1x가 나오려면 뒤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다음에 이제 상수항을 맞출게요. 이렇게 전개하면 마 1이죠? 얼마를 더해야 돼? 3이네요. 이런 다음에 분리합니다. 자, 얘분의 얘 하시면 2x 마이너스 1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3 됐니? 이렇게 대분수 이렇게 바꾸세요. 자, 써볼까? 자, 2x 적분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x, 얘는 3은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요. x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분모 미분한 게 분자 1이죠. ln 절대값 분모 됐어요? 그래서 플러스 c는 얘로 해결하시고요. 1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적분해볼까? 적분하세요 그랬네. 분수꼴이야. 응? 근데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나? 이거 1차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분모 미분하면 뭐예요?
2x 플러스
근데 여기 2x 플러스 3인데 3이 없어. 그쵸? 그러니까는 이거는 그렇게 바로 ln 절대값 분모 이렇게 갈 수는 없네요. 맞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얘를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됐죠? 자, 변형하자. 분리하자. 이건데, 분모를 곱의 꼴로 나타낼 수 있네요. 분모 인수분해 하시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 분의 2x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그쵸? 근데 분자가 x가 아니고 이렇게 딱 2만 있으면 그냥 뒤에서 앞에 거 맨 아까 우리 알고 있는 분모수 변형식을 그냥 쓸 수 있는데, 분모가 2차인데 분자가 상수가 아니고 1차가 나오면 바로 공식을 쓰긴 힘들고요. 이렇게 쓰세요. 어차피 분리돼 봐야 이렇게 이렇게 분리가 될 거다. 그냥 항등식처럼 그냥 이렇게 분리되기를 원한다. 그냥 이렇게 써. 우변 통분한 게 좌변하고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식을 노가다 뜨는 거야. 야, 이런 꼴이었으면 좋겠어. 한 다음에 통분해. 그냥 비교하면 되잖아. 자, 분모는 이렇게 되겠죠. 분자는요. 이렇게 곱하시고 이렇게 곱하시면 a 더하기 b의 x, 2a 더하기 b가 되네요. 이게 통분한 거잖아. 그 다음에 저거 비교해. 아, 그럼 a 더하기 b가 뭐여야 되는구나? 2여야 되고, 2a 더하기 b가 상수는 없네. 암산하세요. a는 얼마? 마이너스 2. B는 얼마? 4. 됐네. 이렇게 되면 되네. 됐네. 그래서 얘를 보시면, 아, 분리가 되는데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x 플러스 2분의 4 이렇게 분리되면 되는구나. 이렇게 알아냈으니 자, 이제 풉니다. 자, 보시면 integral, 자, 이거 저거 쓸까요? x 플러스 2분의 4 불러보세요. 마이너스 2에 ln 절대값 x 플러스 1
ln 절대값 플러스 4 ln 절대값
4에 ln 절대값 x 플러스 2 더하기 c. 네.